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중고급 사활 문제 세 문제씩 풀어보는 시간인데요. 자, 첫 번째 문제부터 출발하겠습니다. 흑이 둘 차례고요. 결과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자, 일단 눈에 띄는 수는 일단 여기를 한번 젖혀보고 싶은데요. 끊습니다. 이렇게 두게 되면은 후속수단이 없어 보이죠. 여기 단수 쳤을 때 뭐 이게 들어가도요, 별 의미가 없죠. 그냥 이렇게 단수 쳐버리면 그만입니다. 이건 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눈에 들어오는 수가 요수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이걸 잡아먹으면 여기를 끊습니다. 자, 그러면 단수를 치겠죠. 일단 잡으려면 치중 가야 됩니다. 자, 일단 두 점을 때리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먹여치고 딸 때 여기를 찝으면 잡았죠. 근데 문제는 이 상황에서 이거를 따지를 않고 백은 이렇게 놓습니다. 자, 네 점을 때리더라도요, 여기 딱 때리는 순간 후절수로 여기 집이 나면서 살게 되죠. 자, 이것도 실패입니다. 다시 돌아가서요. 여기 찍고 놓고 선택 여지가 없죠. 분명히 어딘가를 끊어야 되는데 여길 끊는 건 뭐 더욱더 안 되겠죠. 지금은 이렇게 잡아버리면 아까보다 더 안 좋습니다. 여기 치중 와야 되는데 지금 막 이렇게까지 보강할 수가 있죠. 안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가서요. 첫 수는 이게 맞습니다. 여기를 뒀을 때 여기를 젖힌 수가 잘못된 수죠. 자, 여기서는 여기를 이렇게 찝는 수가 있습니다. 자충을 이용한 수인데요. 백이 여기 못 막죠. 그렇다고 뭐 여기 들어와 봤자 이렇게 되면은 이번엔 아까랑은 다르죠. 이렇게 놓더라도 후절수랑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백이 여기를 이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때 그냥 계속 뒤를 뚫어 막습니다. 여기 두 수밖에 안 남았죠. 백은 한번 놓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한 수 부족으로 백이 먼저 잡히죠. 자, 그래서 요수는 일단 안 되는 변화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놓고 백이 버티고 치중 갈 때 때렸을 때 백의 입장에서 이렇게 먹여쳤을 때 요수까지 딱 눈에 백에 정리가 돼 있어야 되겠죠. 허질수로 이렇게 하면 백이 삽니다. 그래서 여기를 두고 여기를 찝는 수가 좋은 수고요. 이을 때 계속 뒤를 틀어 막아서 수상전에서 이기게 되고 전체 백을 잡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갑자기 이쪽으로 왔네요. 자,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 이거 막고 싶습니다. 젖히겠죠. 여기 집 모양이기 때문에 놔야 되는데 여기를 놓게 되면요. 자, 이쪽은 이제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로 약점이 보강이 되고 여기 놓으면 여기 빠집니다. 자, 이 흑이 막은 상태에서 보셨을 때 백은 손을 빼겠죠. 흑이 건드릴 수가 없죠. 좀 백은 보강할 필요가 없고요. 흑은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건드리는 순간 곡사구 형태가 되기 때문에 살아버리죠. 다시 말해서 이 모양 자체를 비기입니다. 비근 실패가 되겠죠. 자, 그러면 또 어떻게 놓을까요? 뭐 그래도 이렇게 놓는 수는 여기를 집어서 이거 뭐 더 안 되겠죠. 이렇게 놓더라도 이렇게까지 놔버리면 이거 뭐 이 모양이 나오는 순간 곡사구 형태이기 때문에 백을 잡을 수가 없죠.
자, 첫 수. 그렇다고 젖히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막습니다. 그냥 끊으면 이거는 때려버리고요. 여기를 두면 여기 나서 어차피 똑같이 비기고, 그렇다고 여기를 먼저 놓을 수는 없죠. 여기 집 모양이 나니까. 자, 어디가 급소일까요? 자, 이 모양은 여기까지 뛰어드는 것이 급소입니다. 자, 뒤로 물러선다면 넘어가고요. 웅크리면 파오합니다. 자, 두 집 날 모양이 안 생기죠. 자, 그래서 백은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흑백이 입고 버티는 거죠. 자, 여기서 뭐 어디 이상한 데 두면은 이렇게 다 버립니다. 이거 오궁도화 형태죠. 아, 지금은 백이 여기 나갔고 이거는 비기네요. 이거 오궁도가 아니고 여기를 놓으면 여기를 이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놓더라도 여기를 단수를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이것은 단수를 치면 이어서 비기죠. 자, 여기는 그냥 끊으면 그만이죠. 네, 이게 잡혀버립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두면 결국 여기를 둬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둬서 이것은 빅이 풀리면서 잡히는데요. 그래서 백은 일단 이 자리가 급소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놓습니다. 그래서 흑이 외부 어딘가를 놓는 수는 그냥 이어버려서요. 이건 빅이죠. 그래서 이것은 뭐 그 다음에 일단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빅이 나오는데, 그럼 일견 포기하기가 쉬운 모양인데요. 여기서 조금 생각의 전환인데요. 보통 잡으러 갔을 때 이렇게 직선으로 네 줄을 세우는 것은 잡기가 힘들게 되죠. 왜냐하면 잡았을 때 직사각 모양이니까. 근데 지금은 5번으로 치받는 수가 성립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기를 두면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끊어서 한 수 빠르죠. 이게 백이 먼저 잡힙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끊게 되면 이게 잡힙니다. 그래서 백은 선택의 여지가 없이 이걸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 이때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양단수죠. 여기 이을 수가 없습니다. 이걸 따야 됩니다. 그럼 뒤에 단수 치면 두 집 날 공간이 없죠. 자, 그래서 이 문제 일단 첫 수도 중요했고요. 그 다음에 백이 이렇게 버텼을 때 보통 이런 모양 보면 에이, 살았네 하고 비기겠네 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좀 무식하지만 이렇게 찌르고 들어가면서 오히려 이게 초급자들이 더 보기가 쉬운데요. 초급자들은 보통 잡으러 가는 게 그쪽에도 지금 주의를 더 많이 기울이니까 오히려 초급자들을 발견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치받는 수가 있죠. 이게 뒤에 수상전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뒤를 어딘가를 이었다가는 잡히니까 내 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내 점이 잡혔을 때는 여기가 단수 치는 모습이 생겨서 이 부분이 한 집이 줄죠. 이렇게 해서 잡았습니다. 자, 좀 재밌는 문제였고요. 자, 일단 오늘의 준비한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떻게 돼야 될까요? 자, 여기서는 여기를 어딘가 둬서 두는 수는 바로 여기를 탁 갖다 붙입니다. 여기 두는 수는 이게 이렇게 찝어버리면 살 수가 없는 형태죠. 귀에서. 그래서 뭐 수상전을 노리는 수는 좀 이렇게 되면서 좀 많이 늘어진 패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흑의 실패죠. 거의 백이 살아있다고 봐야 됩니다. 자, 급소는 어디일까요? 적의 급소, 나의 급소. 첫 수가 여기부터 출발을 합니다.
자, 이렇게 놨을 때 백이 만약에 이렇게 놓는다면요. 이렇게 갑니다. 이거 잡히면 귀에서 흑이 살아버리니까 빠져야 되는데요. 먹여칩니다. 자, 귀의 모양을 보시면 결국 백이 단수 칠 때 이을 수가 있고요. 따냈을 때 가운데 빵 들어가서 잡혔죠. 매화육궁입니다. 자, 그렇다면 백으로서는 또 다른 수를 연구해야 되겠네요. 그렇다고 이렇게 두는 수는 그냥 끊어서 이거 하면 따내버리면 여기는 두 집 날 공간이 없기 때문에 역시 잡혔죠. 자, 그러면 이제 백이 잡힌 것이냐? 백에게도 이제 버티는 수가 있는데요. 여기 둘 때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이제 안 끊고 딴 데 뒀다가는 연결, 여기 차단이 돼 버리면 안 되니까 일단 끊고 넘어가야 되겠죠. 자, 여기서 그냥 요 2번으로 놓은 목적이 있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 이을 수는 없고요. 일단 패는 때리겠습니다만 결국 패를 하다가 다시 이제 흑은 여길 때려야 되고, 여길 때려내면서 이제 여길 집을 만들 수 있는 모양이 생기죠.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해서 패가 되는 모습이 됩니다. 자, 이 문제 포인트 한번 다시 짚으면요. 여기가 급소고요. 차단을 하게 되면 이렇게 돼서 매화육궁으로 잡히는 형태. 요거 하나 정리해 둘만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었을 때 이제 백으로서도 이렇게 버텨서 이게 흑이 연결이 될 때 이쪽으로 들어가서 결론은 패로 끝난다는 거. 이렇게 정리해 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세 문제 모두 정리했고요. 다음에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